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이슈를 보기 전에 어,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올해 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현재까지 비트코인이 이제 올랐는데 그 오름 폭을 다 떠나서 다 떠나서 오늘이 가장 중요한 영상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슈를 보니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오늘. 자, 점검을 좀 해볼게요. 현재는 이제, 어, 오전 여덟 시 반이라서, 어, 삼십 분이 있어야 이제 다시 비트코인이 갱신이 좀 되는데 지금은 요 상태로 좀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는 이 퍼센트까지 밀렸었죠. 어, 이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지금은 뭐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데, 자, 호가창을 좀 보면은 어떻죠? 예, 매수세가 조금 몰리는 쪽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현재는. 그래서, 어, 요걸 분봉으로 다시 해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눌리고 나서 빠지고 나서, 어, 다시 좀 반등을 주는, 근데 굉장히 이제 일시적인 반등으로밖에 조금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현재 요 분봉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아, 그냥, 어, 밤 사이에 움직였던 그런 흐름을 좀 체크를 해본 거고, 자, 지금 위치에서 만약에 오늘 종가가 이렇게 딱 끝난다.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되냐? 어, 요 구간이 되겠죠. 여기 삼천백 이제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 여기. 자, 두 개의 구간이 다 이탈하게 돼요. 그죠? 지지선으로 보니까 삼천백오십에서 삼천백이십만 원 자리가 벌써 깨져가지고 이제 이십오 분만 있으면은 요 상태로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 이탈이 지지선이 깨져서 여기로 깨진다 그러면은 요 구간이 나쁘냐? 그렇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어제, 아, 오늘 움직이고 있는 지금 저점을 보면 여기죠. 저점이 삼천오십만 원 정도. 여기까지도 사실 아무런, 어, 반응은 없습니다. 어, 추가적인 부분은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보니까 요 정도 넉넉히 뭐 한 삼천사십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냥 최근 올라온 것 중에서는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좀 밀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앞전 전고점 여기 있죠. 여기 여기서 고점 만들어준 자리하고 지금 만들어준 이번에 고점 자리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요렇게 또 한번 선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이제 뚫리기 전에, 이번 상승이 뚫리기 전에 이제 여기까지 얘기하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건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뚫려서 여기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 전에는 여기였는데, 그런데 보게 되면은 지금 무슨 좀 차이점이 있냐면, 여기가 지금 이제 돌파가 만들어진 자리란 말이에요. 십사 일 날, 그쵸? 그러면서 이렇게 어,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현재 삼천만 원 자리가 삼천에서 한 삼천삼십 정도로 좀 보여져요. 여기 구간이 지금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지선 역할. 자, 그런데 지지선 역할 오케이 좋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다른 한편으로 봤을 때는 아직 뭐 현재 비트가 이제 뭐 삼천구십만 원 정도 되니까 한 뭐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뭐 오십만 원까지 좀 밀릴 수 있는 구간은 있다고 치면은 그래도 괜찮다. 오십만 원 밀리면은 아마 일 점 오 퍼센트가 더 빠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발생될 수 있는 게 뭐냐면, 현재 지지선 여기까지 내려와 가지고 내려와서 찍고 반등 주면 좋은데, 혹시라도 모양이 이렇게 안 잡힐 경우에 대비할 수 있는 어, 구간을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뭐가 있냐면은, 어, 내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삼천에서 삼천삼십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요 구간. 요 구간은 지금 이제 하루하루 가격이 좀 달라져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달라요. 왜? 얘 가격이 움직이듯이 지지선 구간도 가격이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밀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밀린다면 요 가격도 조금씩 여기에서 옆으로 가든지 밑으로 좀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를 만약에 지지하지 못하면 발생되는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게 발생이 돼서 지지를 해주지 못하면은 이 일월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올라갔었던 요 상승폭, 그죠? 여기까지만 해도 삼십팔 퍼센트 올라갔는데 여기까지 하니까 대략 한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죠? 이렇게 잘 갔던 시장이 갑작스럽게 뒤집어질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큰 타이틀로 얘기했을 때 제가 뭐라 그랬죠? 어, 올해 이십삼 년이 기회의 시장이라고 그랬죠. 자, 기회시장. 아니, 기회시장인데 뭐 갑자기 하락을 얘기하냐. 자, 요렇게 얘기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 항상 우리가 보면 되지만 과거에 불장이었을 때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훅 깼다가 또 갔다가 또 훅 깼다 이렇게 가요. 그래서 지금은 깨질 수 있는 초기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발생됐다고 안 했습니다. 그죠? 어, 발생이 되면 내가 그것도 공지사항에 다시 때리긴 할 텐데, 오늘 기준차에서는 여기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를 만약에 지지하지 못하고 오늘 어, 아홉 시 땡 하고 나서 만약에 어제 빠진 폭만큼 하락이 한번 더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긴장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건 첫 번째, 수익 중인 거 있죠. 수익 중. 수익 중인 거를 올 현금화 해야 된다. 수익 중에 있는 거는 두 번째, 어, 본전 근처인데 이제 본전 근처나 약 손실권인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어, 최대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축소시키셔야 됩니다. 자, 반드시 요렇게 두 개는 해야 돼요. 나는 아직도 마이너스인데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래요. 그런 거는 조금 더 봐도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어, 근데 그런 애들도 만약에 저라면은 비중을 좀 줄입니다. 못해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삼천에서 삼천삼십짜리가 혹시라도 깨져버리면 수익 중이면 이걸 해야 되고, 본전 근처면 요걸 해야 되고, 마이너스여도 손실 중에 손실이 막 칠십, 팔십 퍼센트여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줄이셔야 됩니다. 왜? 이번에 시장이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두 달 동안. 자, 그래서 여기를 깨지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아마 이천구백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물론 이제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최저점으로 잡아보면 이천팔백이거든요. 삼천 깨져서 이천팔백 여기 이백만 원만 내려오게 된다 그래도 어, 삼 퍼센트, 한 육 퍼센트가 빠질 거예요. 육 퍼센트 마이너스 나오면 다른 코인들 어떨까요? 십 퍼센트 이상은 밀리겠죠? 그죠? 자, 그런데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아직 안 깨졌어요. 아직 안 깨지다 보니까 어제 활개를 쳤었던 모스코인 같은 경우 쫙 눌리고 있어요. 자, 피르마도 마찬가지. 센티넬도 거의 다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안 좋게 보는 거는 어제 모스코인조차도 좋게 봤었는데 삼백 원 뚫고 나서 뚫고 나서도 좀 지켜봤어요. 그때도 이제 이백이십 원까지 다시 눌렸었거든요. 눌렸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흐름을 다시 체크해서 보니까 아, 못 가겠다 어, 싶어서 어제 너무 많은 대량 거래가 터져버렸어요. 그리고 투매도 많이 나왔습니다. 분봉에서 보니까 전형적으로 상승이 다시 나오기에는 어려운 구조를 좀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백 한 제가 한 이십 원 정도에서 이백십 원인가 이백이십 원에서 어, 사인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는 이제 조금 안 좋게 보기 때문에 요건 좀 각별히 주의를 하시고, 자, 이번에 이제 올라가는 거 보게 되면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 헌트가 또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얘기는 지금 무슨 얘기예요? 비트코인이 대장이 아직 축이 붕괴되지 않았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플러스에서 펀디도 가고 뭐 썸싱, 아더도 잘 가고 뭐 아크 하이브 다 잘 가네요. 자, 그런데 이더리움을 잠깐 넘어가서 보니까 어, 이더리움은 모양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얘는 장중에 이 퍼센트 넘게 빠졌다가 이제 일 퍼센트인데요. 비트보다 좀 더 힘세기 때문에 alt들을 더 괜찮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어, 이 부분에서 좀 집중적으로 얘기하는데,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을 떠나서 만약에 흐름이 제가 아까 얘기했던 가격이 붕괴가 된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줄행랑 도망치자. 일단은 어, 결론은 그거예요. 일단은 최대한 최대한 팔 수 있는 대로 다 팔고 도망가자. 그리고 나서 얘가 어느 정도 빠지게 되면 재공략 준비를 해야 돼요. 왜? 한 파동 끝났다 봐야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보는 게 파동도 파동 보기 사실 나름이거든요. 어, 공부하시는 분들 나름인데, 요거 이제 한 파로 보고 여기를 여기 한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봐서 꼭지점으로 보는 분이 계시고, 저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한 파동으로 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근데 아직 안 깨졌어요. 안 깨져가지고 조금 더 보자. 그래서 머리 꼭대기에서 못 팔지언정, 그죠? 여기, 여기서 아주 팔고 못 나올지언정 여기 왔을 때 얘가 붕괴되지 않으면 다시 가기 때문에 지금은 팔기도 뭐하다. 그래서 어, 지금 미리 팔아버릴까요? 고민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유, 그러면 저거 무너질 때를 봐야 되겠네 라고 생각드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가격대를 꼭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기를 만약에 여기가 위협을 받게 되면 주행랑이에요. 주행랑. 여기 붕괴돼 가지고 어, 뭐 이천구백오십밖에 안 빠졌는데요. 이천구백인데요. 그래도 살게 널리게 돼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뭐 이게 이제 밀리게 돼버리면 여기 사실상 깨져버리게 되면은 어, 얼마까지 빠질지 아무도 몰라요. 대략적인 예상가로 지지선을 체크할 뿐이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보-, 보더라도 이천팔백까지만 와도 요것도 예상가예요. 이천팔백 더 붕괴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가 온다? 자, 그런데 어, 팔고 났는데 이거를 그러면 언제 사야 되냐? 최저가 자리가 옵니다. 왜? 내가 오-, 이번에 얘기했던 게 뭐죠? 이십삼 년도는 기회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만약에 왕창 빠졌어요. 막 이천팔백도 붕괴돼. 이천육백 와, 막 이천육백 오잖아요. 담으셔야 됩니다. 정말 크나큰 기회를 다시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트로 보니까 이렇게 주봉상 보게 되면 어 이제 잘 올라왔어요. 그죠? 현재 단기 이평이 주봉에선 깨지지 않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짝짝짝 올라오면서 지금 단기 저항, 앞전 저항을 부딪히고 밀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밀릴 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구간이 붕괴가 되면은 주봉상에서 단기 이평선이 벗어나서 망가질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삼천 자리죠, 여기가. 여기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단기 이평 이탈이 발생돼요. 그 이탈되면 뭐가 되냐? 하방으로 전환이 됩니다. 어, 위험할 수 있어요. 길게 보면은 오히려 조정 볼 때를 기회로 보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지금 막상 보니까 어, 비트 많이 빠지는데? 막 어제 갔던 거 모스코인 많이 빠지는데? 사실 모스코인 이렇게 빠져도 괜찮아요. 왜? 그 전날 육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면 거의 다 빠졌는데요. 그래도 먹고 도망갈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팔아도 먹고 도망가요. 이거는. 정상이라 정상. 왜? 진작 따라붙지 않았으면 밑에서 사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한 방 눌려도 도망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얘만 그런 거예요? 센티넬은 뭐 안 그런가? 그죠? 센티넬 제가 저번에 저번 달인가 얘기했을 때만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다. 밀리면 뭐해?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 거를. 그죠? 피르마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든지 도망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의사항을 드렸던 게 자꾸 꼭대기에서 사시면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렸던 거고, 그래서 마침내 이제 이게 오늘 아예 그냥 결정이 났으면 참 좋았는데 결정이 지금 안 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를 꼭 기억하셔라. 어, 여기에서 벗어나게 된다면은 이제 뭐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이 단기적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포인트 어, 오늘 영상에서 여러 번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